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으시라도 이 샘에 오면 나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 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부나 귀천에 분별이 없이 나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그치지 않네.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유대를 떠나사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 하는 동네에 이르시니 야곱이 그 아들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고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길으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다시 마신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는 장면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대화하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지를 먼저 말해줍니다. 삼 절에 보시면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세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이 유대에 잘 계시다가 갈릴리로 도, 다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건 일 절에 단서가 있습니다. 어, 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제자를 삼고 세례를 베푸시는 것이 요한보다 많다 하는 말을 바리새인들이 들은 줄을 주께서 아신지라. 바리새인들이 어떤 소문을 들었는데 그 소문의 내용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이제는 세례 요한보다 많다라는 겁니다. 전에는 유대 백성들이 세례 요한에게 찾아와서 요한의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당시 세례 요한이면 가장 존경받는 지도자였습니다. 그의 제자들은 못해도 수십 명은 되었을 거고요. 존경하며 따르는 군중들은 훨씬 많았습니다. 바리새인들이 굉장히 견제할 정도로 세례 요한은 당시에 큰 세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물론 세례 요한 따르는 백성들이 이제 예수님으로 옮겨갔을 가능성도 높지만 예수님의 등장은 바리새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큰 위협입니다. 바리새인은 그동안 세례 요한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러웠는데 이제는 세례 요한보다 더한 인물이 나타난 것이죠. 그러니 바리새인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것이 거스를까요? 바리새인 입장에서 세례 요한은 이제 세례 요한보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보다 더 위험한 인물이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우리가 보기에 매우 좋은 현상일 수 있지만 그만큼 바리새인들의 미움을 받게 된 것이죠. 이것은 예수님이 원하시는 흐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시 갈릴리로 돌아갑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 보통의 겉으로 보면 이것은 뒤로 물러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인간의 시선, 시선으로 볼 때 그런 것이지 하나님의 입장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계기를 통해서 새로운 길을 여시는데요. 갈릴리로 되돌아가는 과정에서 예수님이 중간에 사마리아를 통과하십니다. 보통의 유대인이라면 사마리아를 통과하진 않습니다. 그것은 유대인 입장에서 굉장히 부, 어, 부정한 곳이니까요. 이방인의 피가 섞인 사람들이 사는 곳입니다. 물론 혼혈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건 유대인 입장에서는 거기는 그냥 이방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곳을 통과해 가시죠.
아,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항상 말과 행동 모두 하나님이 원하신 대로 순종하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사마리아로 가신 것은 예수님의 사역이 실패해서 뒤로 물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갈릴리로 되돌아가는 것은 억울하고 답답한 일인데요. 바리새인들만 예수님을 잘 받아들였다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을까요? 바리새인의 반대와 거절이 예수님을 물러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물러남은 패배로 인해서 물러남이 아니라 복음이 새로운 곳으로 전파되는 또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마리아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된 것이죠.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면 나는 문제없이 잘해왔는데 오히려 내가 피해를 보는 경우, 내가 불이익 당하는 경우, 또는 내가 물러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좁은 나의 시선으로 보면 내가 손해보는 것이고 부끄러운 것이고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그건 나의 시선일 뿐이고 하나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이때 우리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주십니다. 물론 새로운 그 길이 완전 편하고 좋은 길이라고는 보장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자신을 따르는 수많은 백성들을 뒤로 하고 어, 뒤로 물러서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십니다. 사마리아에서 만난 여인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예수님의 말을 잘 이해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의 대답을 보면 자꾸 다른 소리를 하죠. 이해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사 장 삼십구 절 보시면 여자의 말이 내가 행한 모든 것을 그가 내게 말하였다 증언함으로 그 동네 중에 많은 사마리아인이 예수를 믿은지라. 심지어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며칠 머무다가 가시라고 청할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냐면 사십일 절에 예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가 더욱 많아라고 말하죠. 어, 새로운 길로 들어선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다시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수고해야 하고요, 열심을 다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길은 결국 또 다른 좋은 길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죠. 혹시 새로운 길로 들어선 분들이 계십니까? 아니면 가족이나 친한 분들이 자의가 아니라 타의로 어, 새로운 길로 들어선 분들이 계십니까? 새롭게 시작하기에 이제까지 쌓아놓은 것이 아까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실 때 이제까지 해왔던 대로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또 다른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또 다른 기쁨과 즐거움은, 어, 즐거움을 맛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의 기도의 자리가 내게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갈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얻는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칠 절 보시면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과 이제 대화를 나눕니다. 여인에게 물 좀 달라고 하시죠.
여자는 예수님이 유대인이라는 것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에게 말을 건 유대인이 너무나 이상했죠. 사마리아 여인은 그냥 대답 안 하고 무시할 수 있었지만 호기심을 갖고 물어봅니다. 왜 나에게 말을 거셨나요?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과 대화를 나누지 않는데요. 이때 예수님은 아주 기이한 대답을 하십니다. 보통의 경우라면 제가 너무 목이 말라서요. 소문으로만 듣던 사마리아 사람이 과연 어떠한지 궁금해서요. 아니면 지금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있어요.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십시오라고 대화를 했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다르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선물이 있는데 그것을 내가 줄 수 있다. 여기서 하나님의 선물이 무엇인지 본문에서 찾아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어, 예수님께서는 생수라고 하시죠. 하지만 생수라고 말하는 순간 우리는 조금 헷갈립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진짜 이것을 먹는 생수로 생각하기 쉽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생수라고 표현하셨을 때 진짜 물을 주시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제까지 가려워져 있던 하나님의 계시, 진리, 그것을 알고 싶어도 쉽게 알 수 없었던 그 감추어져 있었던 하나님의 진리를 알게 해주겠다라는 내용이기 때문이죠. 그 하나님의 계시와 진리를 예수님이 무상으로 알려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을 다르게 표현해서 생수를 준다라고 하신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예상하기를 이제 예수님이 주신 생수 먹고 이제 우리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말씀은 그렇게 단순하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십사 절 보시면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라고 하시죠. 예수님이 생수를 주시면 그걸로 끝이 아니라 그 다음에 내 안에서 샘물이 솟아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거의 보이지 않지만 예전에 농촌에서 자주 사용하던 집 마당에 주철로 된 작두 펌프 기억하실 것입니다. 손으로 열심히 펌프질해서 물이 밑에서 올라오면 그 물을 받아 씻었습니다. 저도 초등학교 때 작두 펌프에 마중물을 넣어서 물을 길러 올린 경험이 있는데요. 지금 예수님이 주신다고 한 생수가 이 작두 펌프의 마중물과 아주 비슷합니다. 예수님이 생수를 주시면 그 생수로 인해서 내 안에서 샘물이 터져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궁금해합니다. 도대체 내 안에서 터져 나오는 이 샘물은 무엇이냐? 지금 우리는 예수님 믿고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자 그대로 내 안에 선, 어, 샘물이 터져 나와서 흐르는 것을 강하게 느끼지는 못합니다. 그렇다면 내 안에서 터져 나온 샘물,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것은 아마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다라는 것을 느끼는 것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실 그러한 부분들을 잘 느끼고 있죠. 그리고 그러한 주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불안하고 두렵고 힘들어도 우리는 그 임재하심과 그 인도하심 때문에 기뻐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힘, 하나님으로부터 힘과 용기를 얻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예수님은 생수, 샘으로 표현하신 것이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진리와 계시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과 직접적인 관계를 맺게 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통해서 기쁨과 지혜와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고 그렇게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요, 예수님은 그냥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지 굳이 이렇게 돌려서 표현하시는 걸까요? 괜히 혼동하고 오해가 생기게 생수, 목마름, 샘, 왜 이런 표현을 하셨을까요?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있는 장소가 야곱의 우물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수가는, 수가라는 장소는 야곱이 요셉에게 준 땅, 세겜이라는 땅이 있는데 그 땅 굉장히 가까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세겜 땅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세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선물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으로부터 받은 땅이니까요. 수가에 있는 야곱의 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기적적으로 우물을 팠고 그것을 자손들에게 선물했다라는 그런 우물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물을 마시고 살아왔습니다. 야곱이 우물을 파서 자손들에게 선물을 주고 자손들은 대대손손 물을 먹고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지금 사마리아 여인이 알고 있고 지금도 경험하고 있는 내용인 것이죠. 예수님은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있어서 사마리아 여인 입장에서 복음을 잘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 어, 사마리아 사람들은 아주 오래전에 야곱에게 우물을 선물로 받아 지금까지 잘 마시고 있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물, 바로 은혜로 구원을 주셔서 사마리아 사람들이 선물로 받은 이 구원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뭔가 복잡하고 심오하고 어려운 이야기를 하신 것이 아니죠. 사마리아 여인이 가지고 있는 그 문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알려주시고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으로 복음을 설명하신 예수님처럼 하나님도 우리에게 어렵게 다가오지 않으십니다. 심오하게 다가오지 않으시죠. 주님은 우리가 알기 쉽고 이해하기 편한 방법으로 다가오십니다. 그렇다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섭리가 단번에 이해되지는 않습니다. 모두 밝히 보는 것은 아니죠. 시간이 걸립니다. 그 말씀과 진리를 한 번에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건 단지 문, 어, 믿음의 문제는 아닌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건 나의 경험과 지식 때문입니다. 나의 경험과 지식으로 진리를 이해하려고 하다 보니 쉽게 다가온 주님의 말씀이다 하더라도 아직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저도 삼십 대 초반에 읽었던 요한복음과 지금 사십 대 후반에 있는 요한복음은 굉장히 너무나 다릅니다. 그건 제가 똑똑해졌다가 아닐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계시를 이전보다 점점 더 받아들일 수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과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서 받아들이지 못했던 것이 아닙니다. 제가 여전히 전체를 바라보지 못하고 몇 군데만 바라보거나 편견과 고집이 있거나 성숙하지 못해서일 것입니다. 믿음이 약하다, 부족하다 이러한 표현은 단지 믿음 생활 열심히 안 한다 이런 의미라기보다 고집과 편견으로 나에게 다가오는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여전히 내가 다른 곳에 눈과 귀가 열려있는 모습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성도님들께서 기도하실 때 주님은 분명 성도님들에게 쉽고 편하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성도님들에게 재차 말씀하실 것이고 뭔가를 느끼거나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계시와 진리에 마음을 여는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계시와 진리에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충만히 맛보는 복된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침에 첫 시작, 하루의 첫 시작을 주님께 드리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항상 나에게 쉽게 말씀하시고 편하게 다가오신 주님을 만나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지만 주님께서 그렇게 나에게 쉽게 다가오시고 편하게 다가오셔도 여전히 난 나의 경험과 지식으로 둘러싸일 때가 많습니다. 또는 나의 고집과 오해가 있을 수 있고 내가 보고 싶은 곳만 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의 이 기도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다가오시는 그 임재와 그 인도하심에 마음을 열고 그 은혜와 사랑을 바로 볼 수 있는 기도의 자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 내게 다가오신 진리, 내게 다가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눈을 뜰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귀를 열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으로 인해서 기쁘고 즐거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마음을 올려놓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에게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이 기도의 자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 복된 기도의 자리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